우리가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요, 이런 순간이 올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분명히 들었고 또한 하나님의 뜻이라고 믿고 순종하였는데 시간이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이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불안해질 때가 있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기대하는 것이죠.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루시고 저렇게 이루어 가실 줄 믿는데 이것이 기대는 하지만 기대 이상으로 상황과 환경들이 그대로 멈춰 있는 것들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어질 때에 마음 한편으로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내가 혹시 하나님의 말씀 잘못 들은 거 아닌가, 하나님의 약속 혹시 잊어버린 것이 아닌가 하고 생각될 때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우리는요, 스스로 나 자신을 책망합니다. 내가 이렇게 연약한 사람이구나. 내가 이렇게 불안정하게 불안이 우리 가운데 있는구나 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메시지는요, 솔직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요, 불안했습니다. 칠십오 세 때 하나님께서 갈대아우를 떠나서 하나님께서 부르셨는데 나의 자손들이 별과 같이 바닷가의 모래같이 많다고 얘기했는데 지금까지 자녀가 없고 심지어 아내는 계속 나이가 들면 통하여서 이제는 정말로 출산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의심이 들어지는 그때, 오늘 아브라함도 믿음의 조상이라 얘기하지만 그 안에 불안이 찾아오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메시지는 하나님께서 이 불안해하고 있는 이 아브라함을 어떻게 다루시고 그 불안이 아니라 다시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어떻게 살아가고자 하는 그런 담대한 믿음을 다시 이 아브라함에게 주어지는지를 우리가 말씀을 통해 살펴보면서 불안 가운데 두려움에 있는 우리의 삶 속에 다시 한번 믿음으로 일어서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 우리 보니까요, 불안이 가득한 마음을 하나님께서 먼저 알고 계셨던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일 절 말씀 보니까요, 이후에 즉 전쟁에서 승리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시간이 좀 흘렀습니다. 그러면서 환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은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두려워하지 말라 이야기하셨을까요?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를 떠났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손에 잡히는 것이 하나도 없어요. 자기 이름으로 된 땅 하나조차 없었고 심지어 이제 자녀를 낳아야 되는데 이제 아내는 어떻게 해요? 출산할 나이가 아니라는 거예요. 경수가 이제 끊어져서 이제 출산을 전혀 할 수 없는 그런 나이까지 임박해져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불안하겠어요? 안 불안하겠어요? 불안하겠죠. 당연히 불안한 것이 마땅합니다. 우리 아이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아이들이 이제 올 초에 딱 시작되어지면요, 항상 기대하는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 생일 선물과 그 다음에 일월 달인데 벌써부터 이제 성탄 선물을 기대하는 거죠. <laughs> 기대해요. 그러나 기대하지만 시간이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예, 아빠가 뭔가를 검색하고 뭔가 예, 장난감을 검색하고 자기가 원하는 것들을 검색해야 마음이 불안하지 않은데 전혀 검색하지 않는 거죠. 그럼 불안해 안 불안해요? 불안하지요. 그럼 불안할 때 느, 느껴지는 증상은 뭐냐면은 저의 핸드폰을 뺏어갑니다. 그리고 쿠팡에 장바구니에 담아놔요. 이거다. <laughs> 예, 약속을 상기시켜주는 거죠. 아버지, 장바구니에 담겨 있습니다. 이것을 나중에 생일 선물과 나중에 시간이 흘러 예, 언제요? 성탄절 때, 크리스마스 때 선물을 주셔야 합니다. 예, 약속을 붙드는 거예요. 예, 장바구니에 담겨놓고 오늘 아브라함도 예, 장바구니에 담겨놨습니다. 뭘 담겨놨습니까? 하나님께서 별과 같이 바닷가의 모래같이 해주신다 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나 여전히 불안해요. 왜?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아내는 이제 점점 나이가 들어가고 심지어 내 이름으로 된 땅이 하나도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불안합니까? 안 불안합니까? 불안하죠. 그러니까 믿음의 조상도 불안한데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불안할까요? 안 불안할까요? 더 불안하죠. 더 불안합니다. 오늘 이 불안한 마음을 하나님은 알고 계셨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얘기했을 때 책망하는 것이 아닙니다. 네. 그렇지, 불안할 수 있어. 네. 불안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인간의 연약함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이 불안한 마음들을 인정해 주시는 겁니다. 그렇지, 불안할 수 있어. 그렇다. 그러나 이어지는 내용은 뭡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예. 지금 장바구니에 뭘 담겨놨냐면 내 방패이고 지극히 너의 큰 상급이 내가 되겠다는 것이지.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이루어 가시겠다는 것이지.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불안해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럼 여기까지 여러분 말을 들었으면은 아 이제 그죠? 불안이 좀 사라지면 얼마나 좋을 것 같습니까? 그죠? 예. 그러나 불안한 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불안을 여러분들이 안에 갖고 살아가면요, 때로는요 서운해질 때가 있어요. 하나님 앞에. 오늘 이 절과 삼 절 말씀은 하나님께 서운한 아브라함의 모습을 예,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이 불안한 마음이 있으니까 결국에는 이 표현은 하나님께 하소연하고 항의하고 따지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이 절 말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내게 무엇을 주시겠습니까? 이건 뭐예요? 지금 현재 내 손에 잡히는 것이 하나도 없다는 것이. 하나님, 나의 자손이 별과 같이 모래같이 별, 모래 이거 이전에 한 명이라도 <laughs> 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습니까? 내 이름으로 된 땅도 없는데 무슨 땅의 축복과 자손의 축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지금 서운한 거예요. 마음이 상했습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내용이 뭡니까? 나는 자식이 없습니다. 아주 못을 박는 거죠. 자식의 축복을 얘기하셨는데 지금 뭐 하고 있어요? 나는 자식이 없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야기는 아브라함이 거느리던 종 중에 아주 뛰어나고 총명한 종이 한 명 있었던 거죠. 여러분 발음하기 힘들었던 그분 <laughs> 엘리에셀, 네, 엘리에셀, 엘리에셀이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 얘기합니다. 다 필요 없고요. 아, 지금 보니까 총명하고 내 대를 이어갈 사람은 얘밖에 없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정면 뭐예요? 부인해버리는 거죠. 하나님 됐어요. 아, 됐어요. 필요 없어요. 그냥 보니까 지금 쓸만한 종 얘 있는데 얘를 통해서 좀 뭔가 좀 하길 원합니다라고 하나님께 요청하고 있는. 그러면서 실제로 마음이 상했던 이야기를 삼 절에 이해하고 있어요. 뭐라고 합니까? 따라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예, 마음 상했죠. 예. 분명히 자손의 축복을 주셨는데 지금 얘기하는 건 뭐냐면 하나님 지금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약속하셨지만은 약속, 약속하신 대로 지금 이뤄가지 않고 계십니다라고 항의하고 있는 것이.
저희 아이들이 아버지 지금 쿠팡에서 검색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고 얘기하는 것처럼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됩니다. 생일이 가까우고 있습니다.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검색을 하셔야죠. 장바구니 담겨 놓으셔야죠. 이런 이야기가 같다는 거예요. 하나님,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그러고 항의하고 있는 거죠. 예, 때로는 우리는요, 예, 불안에 사로잡힐 때 약속의 말씀보다는 현실이 더 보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안에 불안이 오면요, 약속을 보는 게 아니라 뭘 보게 된다고요? 현실을 보게 되어지는 거죠. 즉 오늘 우리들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여러 가지 약속들을 하셨을 것입니다. 치유와 회복과 또한 내가 기도하고 있는 이 하나님의 공급하심에 대하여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 간구하고 기도하고 있는 것들이 반드시 있으실 거예요. 그러나 오늘 그 약속의 말씀보다는 내가 기도한 내용보다는 현실이 혹시나 보이게 된다면은 지금 어떤 증상이 온 거예요? 내 안에 지금 불안이 온 겁니다. 두려움이 온 겁니다. 그래서 이 불안의 마음을 계속 가지고 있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 앞에 항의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렇게 해주신다 하지 않으셨습니까? 지금 뭐 하고 계신 겁니까? 라고 아브라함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럴, 그럴 만도 하죠. 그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 불안을 절대 무시하지 않고요, 말씀으로 바로 잡으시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사 절 말씀 보니까요, 아브라함에게 얘기합니다. 내 그것이 아니라 내 몸에서 날 자가 내 상속자가 되리라 라고 이야기하고 계세요. 이제는 구체적으로 얘기하고 계시죠. 먼저는 자손, 자손에 대하여서 축복하시지만 뭉뚱그려 얘기하셨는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이 약속이 더 구체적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내 몸에서 날 자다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오 절 말씀이 아주 중요한데요. 하나님께서 밖으로 내보내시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아브라함을요. 이건 뭐냐면은 이 불안에 갇혀있는 이 시선을 하나님께로 돌리는 것입니다. 지금 아브라함 장막 안에는요, 똑같은 거예요. 장막 안에 매일 보는 현실의 공간입니다. 매일 봐요. 아무것도 없어요. 매일 보는 현실의 공간에 갇혀 있습니다. 아브라함은요, 약속을 보지 못하고 현실의 공간에 갇혀가지고 아이고 자녀도 없고 내 이름으로 된 땅도 하나도 없구나. 현실에 갇혀있는 겁니다. 그 현실에 갇혀있는 그 눈을 하나님께서 밖으로 이끄시면서 누구에게로 돌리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시선을 돌리게 하시는 거죠. 야, 여기에 갇혀있지 마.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나를 바라봐. 그래서 이끌어서 어떻게 합니까? 하늘을 다시 한번 보게 하시는 거죠. 하늘을 봐라. 별을 봐라. 근데 단지 하늘을 보라는 그 의미는 별을 보라는 의미보다 더 궁극적인 것은 뭐예요? 너의 시선이 지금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너는 불안과 두려움 가운데 약속이 아닌 현실을 보고 있구나. 이제는 뭐예요? 현실을 보지 말고 나를 바라보라는 거예요. 다시 약속을 붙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육 절 말씀 보니까요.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의로 여기셨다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있어요. 그럼 믿음은요, 확신이 가득 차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본문의 메시지는 따라합시다. 불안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아멘. 이게 믿음입니다. 확신에 차 있는 그것이 아니라 여전히 아브라함은 불안 가운데 있지만 이제는 불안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는 것이죠. 이게 믿음인 겁니다. 오늘 우리는요, 불안하고 두렵고 현실에 갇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시선을 돌려 어디로 돌리십니까? 자신에게로 향하기 원하시는 거죠. 불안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선택하기 원하십니다. 두려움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주시는 평안함을 선택하기 원하시는 거죠. 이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 하더라도 여전히 그 약속이 지체되고 더디된다면 우리에게 오는 것이 뭐라고요? 불안이고 두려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여기 불안하고 두려워하는 우리들을 찾아오셔서 이제 그만 불안해하고 그만 두려워하지 두려워하거나 말고 다고 담대함으로 불안을 떨치고 약속을 붙들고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오늘 소망하는 것은 이제 우리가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기도 제목들이 다양하게 있으실 것이에요. 그죠? 다양한 기도 제목이 있으실 것입니다. 가정을 위해서, 내 사업처를 위해서, 내 자녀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기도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이 약속이 더디될 때에 우리는 때로는 불안할 수 있어요. 두려울 수 있습니다. 그때 어떻게 한다고요? 하나님 우리를 찾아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얘기합니까? 불안을 떨쳐버리고 불안 가운데 약속의 말씀을 붙들도록 우리를 이끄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아브라함은 그랬다는 거예요. 약속의 말씀을 붙들었지만 여전히 변화되지 않는 그 삶의 모습을 통하여 그는 두려워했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아브라함의 모습과 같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는데 이럴 때가 있는 거예요. 해봤자 별 소용이 없구나. 기도해도 별로구나 라고 생각할 때가 있어요. 다 포기하려는 그런 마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 간혹 보니까요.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 성경의 이야기를 보니까 정말로 완전히 안 될 것처럼 느껴지는 그 상황, 불가능한 상황 가운데 때로는 일하실 때가 있더라고요. 오늘 우리가 성경의 이야기를 창세기부터 이제 계시록까지 쭉 읽어다 보면은요, 하나님은 완전히 야 끝났다, 이거는 도대체 회복 불가능하다 라고 생각하는 그때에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도 간혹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가운데 약속의 말씀을 하셨습니까? 그럼 그 약속의 말씀은 하나님 반드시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시고 불안에 사로잡히지 마시고 현실을 바라보지 마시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약속의 말씀 붙들고 다시 한번 믿음으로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칠 절 말씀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죠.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로 삼게 하고 너를 갈대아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이니라. 여기 특별히 여호와라는 이 단어는요, 따라합시다. 약속의 말씀대로 이루시는 하나님. 아멘. 하나님께서 갈대 우르에서 아브람을 어떻게 해요? 떠나게 하셨잖아요. 떠나게 하셨다면 그 떠나게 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 주신 그 약속을 반드시 하나님의 시간의 때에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항상 하나님이 일하시면요, 하나님의 시간이라는 거예요. 나의 시간이 아니라. 근데 우리는요, 나의 시간을 생각하다 보니까 오늘 아브라함같이 불안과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고, 또 때로는 하나님, 지금 손에 잡히는 땅도 없고 자식도 없는데 뭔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 가시겠습니까? 라고 항변하고 항의하고 하소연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할 것은 그 약속의 말씀을 하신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시는 여호와 하나님 되심을 우리가 기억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우리가 마무리하면서 아브라함이요 약속을 받았지만요, 이 기다림이 길어지니까 어떻게 합니까? 불안을 안고 하나님께 질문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도대체 언제입니까? 현실 앞에 흔들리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볼 수 있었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도 흔들릴까요? 안 흔들릴까요? 흔들리겠죠. 불안할까요? 안 불안할까요? 불안하겠죠. 두려움도 오겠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이 현실을 바라보는 이 시선을 하나님께로 돌림을 통하여 이제는 뭡니까? 불안과 두려움을 계속적으로 붙잡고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불안과 두려움을 내려놓고 약속의 말씀을 붙드는 그 믿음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겠다는 것이죠. 그것이 믿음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불안이 없는 상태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불안한데 여전히 두려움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붙드는 선택을 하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에게 이 믿음이 다시 한번 일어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렵고 불안, 이 두려움과 불안을 계속 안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다면 여호와 하나님, 약속의 말씀대로 그 능력대로 이루실 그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불안이 아니라 두려움이 아니라 약속의 말씀을 선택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게 간절히 소망합니다.